Day four, Senses. Senses가 무슨 뜻이라고요? 너 센스 있다. 감각이란 뜻이죠. 자, 오늘은 우리 pattern three and four 배워볼게요. 자, 그것은 뭐뭐 해 보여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영어로 쓸 수 있는 단어, 문장을 알려드릴게요. It looks, 음, 음, 음. It looks, 음, 음, 음. 문장에서 활용해 볼까요? 그것은 맛있어 보여. 어, 그거 맛있어 보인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It looks 맛있는 delicious. It looks delicious. 우리 친구들도 강아지 눈으로 It looks delicious. 자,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까요? 혼자. Delicious. Very good. 하나만 더 해볼까요? 아, 그것은 좋아 보여. 아우, 야, 그거 좋아 보인다. 하려 그러면 It looks 좋아 보여. 좋다. 멋진. Nice가 나오면 좋겠죠? It looks nice. It looks nice. 친구들 혼자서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pattern four 가볼게요. 그것은 아, 뭐뭐한 냄새가 나. 뭐 좋은 냄새일 수도 있고 나쁜 냄새일 수도 있겠죠? 자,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요. It smells. It smells. 음, 음, 음. Smells. 냄새를 맡다 라는 뜻이죠. 우리 한번 문장에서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맛있는 냄새가 나. 어떻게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It smells 맛있는 delicious. It smells delicious. 하나 더 해보자. 음, 그것은 좋은 냄새가 나. 초코 언니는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fabric, 아, fabric softener가 한국말로 뭐죠? 이런 섬유 유연제 냄새 되게 좋아해요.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그것은 좋은 냄새가 나. It smells 좋은, nice가 되겠죠. It smells nice. It smells nice. 우리 친구들 혼자서 잘했습니다. 자, 오늘이 Senses의 pattern three and four 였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 평소에 많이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Goodbye!